6개월 동안 일단 다들 이렇게 고생해서 끝까지 30명 다 같이 완주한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프로젝트 하면서 처음 사용하는 기술들이 많아서 엄청 힘들었는데 이제 팀원분들이나 같은 7기 동료분들이 많이 도와줘서 이제 모르던 부분이었는데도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조 캐롯썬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팀명에서 느껴지는 익숙한 네이밍, 2조 캐롯썬더 팀의 기획 파트 발표를 맡은 김현덕입니다. 목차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에 대하여 기획, 설계, 개발로 나눠 설명드릴 예정이고 시연 영상을 통해 기능 부분을 다룬 후에 Q&A 시간을 갖는 절차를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존에 있던 당근마켓과 번개장터를 단일화한 중고거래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당근마켓을 이용하게 됐을 때 나와는 먼 동네에 있는 중고품도 캐치하고 싶은 니즈와 나의 동네에서 친근하고 또 편하게 직거래와 무료 나눔을 하고 싶은 니즈를 결합하여 탄생하게 된 캐롯썬더입니다. 서비스 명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회원은 게시글 조회만 가능합니다. 회원은 게시글에서 채팅 시스템, 일명 캐롯톡을 통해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거래 방식은 만나서 직접 거래하는 방식, 무료로 나눔하는 방식, 그리고 페이를 통해 거래하는 안전결제가 있습니다. Use case입니다. 협업 툴로는 슬랙, 디스코드, 노션, 그리고 지라를 이용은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설계 파트를 발표해 주실 이승혁 팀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설계 파트 담당 진행한 이승혁입니다. 먼저 사용한 기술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Front 사용 기술로는 React를 이용하여 single page application 기술을 도입하였고 Axios를 통해 비동기 통신을 처리하였습니다. 또한 WebSocket을 이용하여 실시간 알림 및 채팅을 구현하였습니다. Backend에서는 Spring Boot를 사용하였고 Spring Security와 JWT를 통해 사용자의 인증, 인가 및 토큰 생성 그리고 갱신 권한 관리 등을 했습니다. 결제 시스템 구현을 위해 iamport API를 도입하였고 DB 연결은 MyBatis를 이용하였습니다. 인프라는 Docker, Nginx, Nginx 웹서버, SpringBoot 내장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인 Tomcat을 사용하였고 build 도구로 Jenkins를 사용하였습니다.
IntelliJ로 backend 개발을 하였고 Visual Studio로 front 개발을 담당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Postman을 이용해서 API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Sourcetree로 코드 관리를 시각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GitHub를 통해 pull request 형식을 적용하였고 그 Git Flow를 통해서 팀원들과의 코드 통합을 관리하였습니다. Notion으로는 API 명세서를 작성을 하였고 RESTful하게 작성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Wireframe은 카카오 오븐으로 진행하였습니다. ERD 같은 경우에는 MySQL이지만 DBDocs로 작업하였고 모든 팀원들이 조회 가능하도록 링크를 열어두었습니다. 우선 저희 프로젝트 구조도입니다. Front는 Visual Studio, backend는 IntelliJ를 통해서 build한 파일들을 branch로 push를 하면 GitHub에서 GitHub Action으로 또 한번 build 테스트를 합니다. 이 build 테스트가 성공을 해야 branch에 merge가 될 수 있게 세팅을 해 두었습니다. 이 작업이 완료된 후 hook을 날려 지정된 Jenkins Docker 서버에 전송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Jenkins에서는 Docker 이미지를 build한 후 배포 서버에 SSH connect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전송합니다. 한 개의 서버에서 각각 Nginx, Tomcat으로 front, backend, Nginx와 Tomcat으로 각각 front와 backend가 실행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개발 파트입니다.
개발 파트의 로그인과 무한 스크롤 담당한 김동영입니다. Social 로그인 이전에 저희 프로젝트에서 적용되는 로그인 사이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사용자가 로그인 시도 시에 backend 서버에서 로그인 관련 처리 후 사용자에게 JWT 토큰을 발행합니다. 추후 사용자가 서비스에서 로그인이 필요한 서비스를 요청할 시 backend 서버에서 토큰 유효성 검사가 진행되며 유효한 토큰일 때만 해당 요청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현재 JWT 유효기간은 30분이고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짧아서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할 때마다 중간중간에 계속 초기화가 되는 문제가 있어서 refresh token을 별도로 구현할까 했지만 일정상의 이슈로 로그인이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 시에 새로운 토큰을 다시 재발행함으로써 인증 시간을 갱신하도록 지금 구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social 로그인을 구현할 때 <clears throat> Front에서 인가 코드만 받고 back 서버에 access token을 보내주는 방식으로 설계를 하려고 했는데 Kakao API에서 redirection URI가 동일해야 되는 이슈가 있어서 front에서 인가 코드와 access token을 요청 후 이제 backend 서버로 access token을 전달하여 나머지 과정만 backend 서버로 진행하는 방식으로 구현했습니다. 따라서 저희 프로젝트는 다음과 방식으로 social 로그인 기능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메인 페이지에 나오는 무한 스크롤 관련 내용인데요. 단순 무한 스크롤인 경우에는 간단히 그러니까 별 문제 없이 구현되었으나 이제 카테고리 및 검색 기능과 연동하면서 이제 useState의 비동기 동작 이슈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useEffect라는 기능을 통해서 동기적으로 좀 기능을 되도록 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다음은 무한 스크롤 관련하여 backend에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혁입니다. 이제 실시간 알림하고 실시간 채팅에 이제 WebSocket을 도입하게 됐는데요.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고거래 서비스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을 때 판매자와 구매자 간의 신속하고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HTTP는 요청과 응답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새로운 알림이나 <clears throat> 메시지를 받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페이지를 새로 고침해야 됩니다. 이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제 불편하게 느껴지고 서버에서도 이제 부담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WebSocket을 도입해서 알림과 채팅에 활용을 했습니다. WebSocket을 통해 양방향 통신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실시간 통신을 가능하게 했고, 일반 HTTP보다 빠른 응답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며 좀 더 중고거래 서비스에 적합하게 되었습니다. 예. 다음 차례는 채팅 번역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채팅 번역 기능은 우선 파파고 번역 기능을 사용하였고, 사용자가 텍스트를 입력하면은 먼저 언어 감지를 통하여 입력된 텍스트의 언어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언어 감지 결과를 바탕으로 해당 언어로 텍스트를 번역하도록 구현하여 번역된 텍스트를 사용자가 원하는 언어로 선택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특수문자나 숫자와 같이 감지할 수 없는 언어 또는 예외적인 경우에는 번역을 거치지 않고 원본 텍스트를 출력하게 하였습니다. 이어서 채팅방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채팅방 생성은 채팅방 판매자와 구매자 채팅방으로 나누어 생성하여 입장한 채팅방에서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서로 대화를 주고받다가 사용자가 채팅방을 나가고자 할 때 해당 채팅방에서 채팅방을 나간 유저가 나갔다는 메시지를 보내면서 채팅방을 나가지게 되며 나간 사용자의 채팅방은 삭제가 됩니다. 또한 나간 사용자가 다시 해당 채팅방에 들어오면은 나간 사용자는 새로운 채팅방이 생성이 되며 남아있던 사용자는 채팅방을 새로 생성하지 않고 원래 있던 채팅방이 남아있게 됩니다. 이러하여 채팅방을 나간 사용자는 메시지는 현재 들어온 시점부터 보이게 되며 이전 메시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채팅방에 남아있는 사용자는 나가기 이전 채팅 메시지도 그대로 보이며 서로 채팅을 이어갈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React 도입과 관련해서 Jenkins Docker build 과정과 함께 연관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이 이제 front 사용 기술로 React를 도입하자고 했을 때 어떤 구조로 서버를 돌려야 효율적인가에 대해서 회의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React framework 자체가 single page application인 만큼 이 장점을 최대로 살려야겠다고 했습니다. 이를 위해 테스트 환경에서는 build 및 실행을 위해서 Node 서버를 띄우지만 배포 환경에서는 Nginx 웹서버 위에 Node로 build된 정적 파일만을 보내주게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Node 서버를 운영 서버 위에 띄워서 배포를 하였으나 Nginx 웹서버로 변경을 하였고, 이 과정에서 Docker 컨테이너 build 시 생성된 node module을 제거함으로써 기존 1.8기가에 달하는 Docker 컨테이너가 66MB로 컨테이너 자체의 용량을 경량화할 수 있었고, 컨테이너 생성 및 전송 시간도 평균 8분대에서 1분 미만으로 줄어들 수 있었습니다.
배포 과정에서 생겼던 이슈 중에 하나인데 Docker 이미지가 생성되는데 서버에 남은 용량이 없어서 배포 과정 자체가 중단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50기가 정도 되는 이제 서버 storage에 avail이 99%가 이제 다 꽉 차 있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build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해결하는데 조금 제가 많이 미숙해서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해당 원인은 Docker build 이미지 캐시를 지우지 않아서 나오는 <laughs> 문제였습니다. 참 마음이 아팠던 문제고 다행히 해결을 해서 지금도 현재 잘 배포가 되고 있고 통합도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기능은 시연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마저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메인 페이지에서 무한 스크롤을 적용을 하였고요. 네, 카테고리별로 조회 가능하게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도서, 의류 이렇게 설정을 해두었고, 게시글에서는 이미지를 여러 장 볼 수 있고, 네, Naver 지도 API를 이용해서 주변 지도로 확인 가능합니다. 캐롯톡은 회원 전용 서비스로 로그인한 사용자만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시 이메일 중복 체크, 그 다음에 닉네임 중복 체크를 해야 회원가입이 정상적으로 처리됩니다. 주소를 검색해서 본인의 주소를 입력 가능하게 구현했습니다. 네, 그래서 로그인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로그아웃은 프론트에서 토큰을 삭제하는 식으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로그인 API를 이용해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하였고, 중고거래 게시물을 작성을 할 때 디지털 기기로 이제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고 직접 거래라는 거래 유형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사진 업로드도 마무리를 하였고, 금액, 그리고 주소, 제목, 내용을 입력해서 게시글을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시글이 잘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음으로는 수정입니다. 이미지를 이렇게 삭제하고 다시 업로드를 할 수 있고요.
제목도 이렇게 수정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게시물을 삭제하는 과정도 구현이 되었고, 만약 누군가가 제가 올린 게시글에 캐롯톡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판매자인 저에게 화면 오른쪽 사이드에 배너로 알림이 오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찜을 눌러서 알림 modal에 알림이 띄워지고 있고요. 지금 오른쪽 사이드를 보시면 손병진 님이 사고 싶으신가 봐요 하면서 이제 배너로 알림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메시지와 함께 알림창에 뜨게 되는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손병진 님이 사고 싶으신가 봐요. 빨리 사고 싶으시니까 간단하게 대화로 물건을 팔아봅시다. 병진님이 많이 급하신가 봐요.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김선래님도 구매를 희망하시는 것 같아요. 이러면 경합을 붙여야죠. 네, 잠시만 이렇게 하고 설레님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설레님은 영어를 좀 쓰시네요. <laughs> 그러면 저희도 이제 언어가 자동으로 감지를 해서 이제 아래쪽에 이제 번역된 메시지가 표시가 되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럼 저도 이에 맞춰서 영어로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게 영어로 번역할 언어를 선택을 합니다. 바로 아래에 hi라고 간단한 인사말과 함께 보냈는데 설레님이 사고 싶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지금 사신다는 분이 또 계시기 때문에 조금 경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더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러니까 설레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이모티콘도 보낼 수 있지만 일단은 이모티콘 보내기 전에 이미 채팅방을 나가버렸습니다. 저희가 채팅방 나가기 기능에는 이제 설레님이 채팅방을 나가시면 설레님은 채팅 목록에 뜨이진 않지만 판매자인 진영님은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는 아직 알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어쩔 수 없죠. 병진님한테 더 많은 돈을 요구해 버립시다. 네. 병진님이, 아이고, 현덕님도 구매를 희망하시네요. 일단 병진님이 520만 원을 부르셨습니다. 네.
알겠다고 하고 안전결제로 저희가 구현한 안전결제로 거래 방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시 거래글로 가셔서 캐럿톡이 아닌 안전결제 페이지로 새롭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안전결제 페이지에는 채팅과 함께 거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구매자 병진님의 화면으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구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데, 충전을 하는데 지금 2만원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부족한 금액을 28만원인데 그걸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iamport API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카카오페이로 충전할 수 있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들어가서 안전결제를 하면 다행히 30만원에 파신다고 하셔서 병진님의 캐롯썬더 포인트는 0원이 되었고, 그 다음에 구매 확정 버튼 누르셔서 이제 진영님 같은 경우에는 구매자가 안전결제에서 구매 확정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진영님에게 돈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다음으로 마이 프로필 수정 기능입니다. 닉네임과 전화번호, 주소, 비밀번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가 확인된 비밀번호와 일치해야지 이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찜하기 기능인데요. 이렇게 찜한 부분은 my page 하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캐럿톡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번역 기능이죠. 이 번역 언어에는 자동으로 언어 감지 가능한 12개의 언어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고요. 네, 이탈리아어까지 보낼 수 있게 구현을 했습니다. 또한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색 기능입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고양이를 검색을 하면 고양이와 관련된 게시글이 나오고 강남이라는 지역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이라는 걸 지역을 검색을 하면 해당 게시글에 나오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시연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다음으로 마무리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원들 추석 연휴 기간을 제외하면 3주 남짓이라는 짧은 개발 기간 동안 여기에 다 쓰이진 않았지만 더 많은 일들을 함께 담당하시고 함께 공부하고 에러를 해결하시면서 또 회의도 함께 하시고 본인의 시간을 아껴가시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행을 했습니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이었고 함께해서 좀 좋은 결과 있어서 저는 만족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질의응답 전에 저희 나오셔서 저희 질의응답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 채팅할 때 언어 선택이 가능하던데 그러면은 언어 선택을 기반으로 여태 있던 채팅의 모든 메시지가 전부 다 동시에 번역이 되는 건가요?
없으시면
히스토리에 있는 채팅 메시지가 전부 다 번역이 되는 건가요?
그게 채팅을 보낼 때 DB에 저장된 상태로 해당 채팅 메시지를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전에 남아있던 내역들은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아, 그러면 그냥 메시지 요청한 것만 번역이 되는 건가요?
그쵸. 처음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은 그 언어만 번역이 돼서 DB에 저장이 되고 메시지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메시지 그럼 장문으로 요청했을 때는 혹시 얼마나 걸리나요? 짧은 글이 아니라.
그렇게 긴 글은 요청은 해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100자, 200자 정도는 바로 번역이 되는 거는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거를 끝까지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은 많이 했는데 팀원분들한테 좀 많이 물어보면서 어떻게 열심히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팀원분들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협업을 하면서 많은 지식을 쌓고 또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팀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열정적으로 가르쳐주신 엄지영 강사님 감사드리고요. 예, 같이 고생해서 밤새고 문이 팬더가 될 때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팀원분들 전부 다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7기 동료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끝까지 완주하게 돼서 정말 뿌듯합니다. 네, 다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이제 전반적인 오류 수정을 하면서 정말 많은 에러 상황을 겪었는데요. 이제 이게 정말 지금 3주밖에 안 되는 시간이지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정말 저에게 되게 많은 경험을 가져다 준 시간인 것 같아요. 이번 3주 동안 어떻게 끝까지 열심히 달려준 저희 팀원들에게 또 한번 감사하단 말 전하고 싶습니다.
프로젝트 기간이 짧아 아쉬웠지만 좋은 팀원들을 만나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제 1차, 2차 프로젝트 하면서 많은 성장을 스스로 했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만큼 이제 프로젝트 하면서 팀원분들, 더 나아가서 많은 수강생 여러분들과 함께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다들 잘 되셨으면 희망한 바람입니다. <laughs> 네.